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플러스입니다. 자, 오늘의 맛집. 자, 오랜만에 무한리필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홍대입니다. 자, 홍대에 짠, 돼지상회. 제가 옛날에 강남 돼지상회 한번 소개시켜 준 적이 있는데 홍대에도 돼지상회가 있더라고요. 이게 매장이 많은 건 아닌데요. 자, 외국인들이 하도 많이 나가지고 다 영어로 써 있습니다. 홍대 또 외국인 천지 아니겠습니까? 자, 돼지상회는 사랑입니다. 보시면은 모든 만 오천구백 원으로 이거 다 먹을 수 있고요. 풀코스는 심지어 치킨까지 나옵니다. 치킨에다가 뭐 냉면까지 무제한이니까 여기 무려 홍대 직영점 돼지상회 제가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직방탈 출동. 자, 열한 시 삼십 분에 열어서 열두 시까지 하네요. 자, 안에 보시면은 매장이 엄청 큽니다. 생각보다. 와, 여기가 한 백 평 규모 된다고 그러는데, 자, 이런 식으로 기본 세팅은 이렇게 나오고요. 자, 원하시는 거는 저쪽에 가셔가지고, 자, 여기에다가 고기를 담아다가 먹는 거예요. 자, 고기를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리필바 있는데, 야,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갈매기살, 그리고 가브리살, 목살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다 있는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 우삼겹을 추천해드려요. 이게 고소하니 아주 무제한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패 삼겹살도 있고 대패 목살도 있고, 음, 대패 삼겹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실 외국인들이 오면은 엄청 좋아하는데 강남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 천지거든요. 어, 근데 여기도 외국인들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여기가 주문을 하면 기본적으로 고기를 갖다 주는데 여기는 고기를 안 주시네요. 자, 돼지 모듬 이 인 제일 싼 거 저는 요거 추천해 드립니다. 가성비로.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된장국이 나오는데, 아, 요것도 무한 리필입니다. 여러분 원 없이 드십시오. 이렇게 야채도 무제한이니까 마음껏 드십시오. 아끼지 말고. 사실 이런데 야채 먹으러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고기를 올려보겠습니다. 대패는 아유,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제가 지금 시간이 고, 고기 먹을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네 시인데, 아, 네 시부터 와서 먹고 있어요. 자, 홍대에 오시면은 고민할 필요 없이 여기 오시면 되는 겁니다. 오, 안 본 사이에 고기가 채워졌어요. 어, 이따 이거 먹어봐야겠다. 가브리, 갈매기살. 음, 이렇게 야채 리필바 있으니까, 오, 이런 거는 되게 신선해 보이네. 이런 거 드시면 되고, 짠, 또 여기가 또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된장 재료랑 껍데기. 아, 또 여기 껍데기 대박이고요. 이렇게 김치랑 이런 거 있고요. 자, 그리고 각종 소스가 다 있어요. 뭐 커클랜드, 후추, 와, 이런 거는 되게 고급져 보인다. 블랙 후추 이런 것도 있고, 이건 뭐야? 치즈 파우더까지 있고. 오. 그리고 파절이에다 이거 고추냉이 무조건 드십시오. 자, 이 집만의 특징인데 여기 파절이에다가 이 고추냉이 무조건 넣어서 같이 쓱까쓱까 해서 먹으면은 존맛탱이에요. 아우. 대패는 금방 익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다릴 필요 없이. 자, 삼겹살로 먹어주고, 일단 느끼한 거 이런 거 먹어준 다음에, 자, 우삼겹으로 또 넘어갈게요. 어, 이런 식으로 또 이게 후추를 쫙 뿌려줍니다. 허브.
어떻습니까? 아, 이게 만 오천구백 원밖에 안 합니다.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오, 지금 보니까는 요런 거 하트 너무 이쁩니다. 아, 물은 여기 있었네. 어, 접시랑 이런 거는 냉장고, 아, 접시도 여기 있고요. 여기서 물 하나 챙겨가지고 이용 시간은 두 시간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이제 F코스 시키시면은 이런 식으로 함흥냉면도 이제 무제한 리필입니다. 그래서 냉면 드실 분은 그거 드셔도 되는데, 근데 사실 가성비는 A코스예요. 야, 고기가 제대로 익어가지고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핸드폰을 찍어야 돼가지고 오늘은 좀 집게로 좀 먹어볼게요. 와우, 야, 이거 허브 뿌리니까 진짜 맛있네. 음, 파절이도 이렇게 쓱까쓱까 해주고, 파절이에는 무조건 아까 말한 이 와사비랑 마늘 꼭 넣어서 드십시오. 이거는 필수입니다, 필수. 대박입니다, 여러분. 고양이가 냄새 맡고 일로 왔어요. 야, 여기 왜 왔어? 야, 고양이도 고기를 좋아하나 봅니다. 아, 무슨 동물원 같아요. 딱 동물을 <laughs> 보면서 고기를 먹는. 그리고 또 팁 드립니다. 팁. 여기에다가는 고추 있잖아요. 고추 많이 넣어서 드십시오. 이것만 가지고도 소주 안주 됩니다. 아, 엄청 칼칼해. 아, 지금 저희가 고추를 좀 투하했는데 장난 아니에요. 와, 이 맛이죠. 된장은 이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마늘이랑 대패랑 싸가지고 파절이랑 드시면 됩니다. 아, 이제 요거 또 갈매기살도 굽고 있는데 장난 아니죠? 여러분 여기 오십시오. 돼지상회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갈매기도 아, 이렇게 잘라가지고 쫙 구니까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음, 원래 갈매기는 옛날에 이제 마포갈매기 되게 유행 많이 했었는데 여기 갈매기도 먹어볼게요. 자, 소스를 가지고 왔는데 요게 여러분 양꼬치랑 먹는 찌란입니다. 이렇게 먹으면은 와, 이거 완전 양꼬치 맛이랑 똑같아요. 와, 대박. 양꼬치 먹으러 가지 마십시오. 와, 이 갈매기살이랑 먹으니까 양꼬치랑 똑같네. 그리고 가운데는 치즈. 아, 이런 치즈가 있어. 음, 야, 이거 치즈 먹으니까 비에이치씨의 그겁니다, 여러분. 완전 뿌링클이에요, 뿌링클. 오, 대박. 그리고 요 옆에 거는 카레. 자, 카레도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카레까지. 아, 오뚜기 느낌. 음, 이치 뚜기. 여기가 강남점보다 이런 소스 같은 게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더 좋네. 직영점이라는가? 진짜 이거 사기네요, 사기. 야, 어떻게 이 양꼬치 맛이 나지? 어우, 고기 이제 식감이랑 너무 비슷합니다. 요런 야채랑 또 같이 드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즘 야채 비쌉니다. 많이 드십시오, 야채.
짠! 이번에는 삼겹으로 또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면 삼겹살은 많이 뒤집으면 안 돼요. 한쪽이 이렇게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보시면은 물이 조금씩 올라오잖아요. 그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더 먹어야지 육즙이 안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추 계속 투하해 주시고요. 저희 가면은 된장찌개도 리필 됩니다. 셀프로 그냥 막 갖다 드시면 돼요. 고추를 넣어야지 엄청 칼칼해집니다. 이번에는 삼겹입니다. 삼겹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삼겹은 장에다가 딱 이렇게 찍어가지고 시작을 해볼게요. 어우, 사실 갈매기살보다는 부드럽네요. 자, 이렇게 다 먹고 다시 마무리는 대패입니다. 그리고 자, 대망의 또 제가 레시피입니다. 처음엔 좀 깔끔하게 드시다가 마지막에 우삼겹을 드십시오. 그러면 우삼겹 대패 된장국으로 되는 거예요. 이러면은 이제 고기가 기름이 쫙 뜨면서 아, 국물이 이제 맛이 달라져요. 음, 아, 역시 고기가 좀 들어가니까 국물이 진해지네요. 소고기 다시 닮은 맛이에요. 그리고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 파채에 콩가루도 같이 넣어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거든요. 약간 담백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 이 좀 약간 뭐 이거저거 많이 섞긴 했는데 유조합 강추예요. 아, 이 대패는 진짜 무제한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뭐 고기가 얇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요. 음, 대패 위주로 드십시오. 목살이나 이런 거는 뻑뻑해서 이 삼겹살도 뻑뻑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좀 많이 드셔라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저녁 시간이 되니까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 끝에는 꽉 찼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엄청 많아요. 와, 어떻게 소문이 났나 봅니다. 외국 블로그에. 야, 여기 옆에도 외국인 가족분들 오셨고 태국에서 오신 것 같은데 딸이 효녀입니다. 효녀. 부모님 모시고 왔어요. 자, 그리고 다섯 시까지 오시면은 요거 줍니다. 이거 아이스 초코 요거도 주니까 꼭 챙겨 드시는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구 분. 아, 그래서 여쭤봤더니 시간이 안 돼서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아, 한 잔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원래 두 잔 주신다는 거를 어, 너무 배부른 것 같아서. 이거 서울 우유로 만드는 거예요. 제가 봤습니다, 재료를. 야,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시간 맞춰 오셔가지고 아이스 초코까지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기 돼지상회 여러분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도 오시면 만족스러울 거예요. 어? 강남 돼지상회라고 써있는데 지금 보니까 강남이 원조인가? 자, 여러분 여기 오셔가지고 이거 드시고, 여기 근처가 홍대입니다. 홍대 가셔서 맛있는 디저트 이런 거 드시면 될 겁니다. 자, 직방탈플러스 돼지상회였습니다. 아, 여기 써있네요. 식사하신 모든 분께 오전부터 다섯 시까지. 야, 근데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시는 분이 계시나? 아무튼 오백 원이라는데, 어, 오백 원, 아, 원래 오백 원을 받는구나. 근데 무료, 여기는 무료입니다. 어쨌거나 다섯 시 전까지 오시면. 자, 무료인데 엄청 커요. 이야, 이렇게 큰 걸 줍니다.